살다 보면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별 잘못한 것도 없는데 상대가 화를 냅니다. 큰 소리로 때로는 무례하게 참을 수 없게 다가옵니다. 그 자리에서 말문이 막히고 마음은 얼어붙고 속으로는 억울한데 겉으로는 아무 말도 못하고 조용히 돌아선 적 누구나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나중에야 떠오릅니다. 그때 이렇게 말했어야 했는데, 그때 그냥 웃고만 있지 말걸. 그러면서 스스로를 탓하게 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다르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이라는 건 생각이 정리된 다음에 나와야 한다고요. 그리고 때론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침묵이 그 어떤 말보다 강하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그토록 화를 내며 사람을 누르려는 사람 앞에서 내 마음을 지키고 말 한마디로 분위기를 바꾸는 지혜를 함께 배워보려 합니다. 그 한마디가 때로는 가장 조용하고 가장 단단한 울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통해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화내는 사람의 본심을 꿰뚫어 보는 눈. 화내는 사람을 마주할 때 우리는 자주 그 감정에 휩쓸립니다. 상대의 큰 소리에 눌리고 그 표정에 당황하고 결국 나도 모르게 위축되어 버리곤 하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소리는 그 뿌리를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화라는 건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 뒤엔 반드시 어떤 아픔이 숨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한 제자의 물음에 대답하신 적이 있습니다. 스승님, 왜 어떤 사람은 늘 화를 냅니까? 그 사람은 성격이 나쁜 겁니까? 그러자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화내는 사람은 마음이 아픈 것이다. 자기 자신이 해결하지 못한 괴로움을 다른 사람에게 쏟아내는 것일 뿐이다. 이 말을 듣고 제자는 다시 묻습니다. 그럼 그런 사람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부처님은 잠시 침묵하셨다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내는 자와 같은 바람에 함께 흔들리지 말고 마치 큰 나무처럼 뿌리 깊은 침묵으로 바라보라. 이 말씀은 단순한 인내가 아닙니다. 화의 본심을 꿰뚫어 보라는 것입니다. 화를 내는 사람은 겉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불안합니다. 누군가 나를 무시할까봐, 내가 틀릴까봐, 내가 작아질까봐 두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큰 소리를 치고 고함을 지릅니다. 자신을 숨기기 위해 더 크게 내지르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우리는 화내는 사람을 다르게 보게 됩니다. 저 사람도 아프구나. 그 속에서 버티고 있구나. 그리고 그렇게 보면 우리의 마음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화내는 사람은 세상을 이기고 싶은 사람이 아니라 세상에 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그 사람 앞에서 내가 무너지기보다 그 사람을 이해하는 쪽으로 마음을 옮기는 것. 그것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첫 번째 지혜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런 사람 앞에서 어떻게 말 한마디로 중심을 지킬 수 있는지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두 번째, 이 한마디면 꿀먹은 벙어리 된다. 화내는 사람 앞에서 말 한마디로 분위기를 바꿀 수 있다면 그건 참된 지혜에서 비롯된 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칼보다 무서운 것이 말이고 말 한마디에 세상도 움직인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한마디는 무엇일까요? 한 제자가 화를 참지 못하고 자주 사람들과 다투곤 했습니다. 그는 부처님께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 사람의 말이 너무 모욕적이었습니다. 화가 나서 저도 똑같이 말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제 마음만 허전한 걸까요? 부처님은 잠시 나뭇잎을 바라보시다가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던진 말은 상대의 상처를 깊게 했을 뿐 아니라 그대 자신에게도 흠집을 남겼구나. 그리고 한마디를 덧붙이셨습니다. 그대가 했어야 할 말은 그래서 그러셨군요. 이 한마디였느니라. 이 짧은 말은 상대의 감정을 반박하지도 않고 내 감정을 억지로 누르지도 않습니다. 그저 상대의 말 뒤에 있는 이유를 인정해 주는 말입니다. 상대는 이 말 앞에서 더 이상 공격할 힘을 잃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받아들여졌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감정을 이해받고 싶어 합니다. 설령 그것이 분노일지라도 말이죠. 가령 아내에게 화를 내던 남편이 있었습니다. 작은 일에도 짜증을 내고 소리를 지릅니다. 하지만 그날따라 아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러셨군요. 요즘 힘드셨던 거죠. 그 순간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입을 꾹 다문 채 조용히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 한마디는 마치 거울 같았습니다. 상대의 분노를 있는 그대로 비추어 보여주는 말. 그래서 더는 달아오르지 않게 만드는 말입니다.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것입니다. 화내는 사람과 싸우려 하지 마세요. 그 사람은 이미 내면에서 지고 있는 중입니다. 내가 지혜로운 한마디로 그 분노를 멈출 수 있다면 그건 나 자신을 지키는 길이자 상대를 돕는 길이기도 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말은 향기와 같아서 그 향기가 어디로 날아갈지 모른다. 그러니 항상 향기로운 말을 선택하라. 다음 이야기에서는 내가 그런 말을 할 수 있도록 마음을 어떻게 단단히 세워야 하는지 그 중심 잡는 법에 대해 나눠보겠습니다. 세 번째, 분노의 화살을 맞지 않는 법. 사람이 화를 내는 이유는 사실 나 때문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속이 상하고 마음이 힘든데 그 감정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지 몰라 가장 만만한 사람에게 터뜨리는 겁니다. 이럴 때 우리는 상처를 받죠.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지? 왜 나한테만 이러는 거지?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아주 단순하고 분명한 지혜를 남기셨습니다. 한 제자가 말했습니다. 스승님, 누군가 저에게 모욕적인 말을 했습니다. 참으려 했지만 도저히 마음이 가라앉지 않습니다. 왜 저 사람이 저런 말을 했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웃으며 바닥에 떨어진 나뭇잎 하나를 들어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물으셨습니다. 이 나뭇잎이 그대의 손을 아프게 할 수 있겠는가? 제자는 말했습니다. 그럴 리 없습니다, 스승님. 이건 너무 가볍고 부드럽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상대가 던진 말도 이 나뭇잎과 같느니라. 그것을 움켜쥐고 꽉 쥐고 있는 건 바로 그대 자신이다. 놓아버리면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의 괴로움은 상대의 말보다 그 말을 계속 붙들고 있는 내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화난 사람의 말은 화살이 아니라 그림자와도 같습니다. 그림자는 실체가 없습니다. 그림자에 맞아 다친 법은 없죠. 다만 그 그림자를 내가 자꾸 바라보고 두려워하면 마음은 상처를 입습니다. 누군가 당신을 향해 화를 낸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지금 저 사람의 화는 그 사람 안의 괴로움이 말로 튀어나온 것이구나. 그 말이 진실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이 지금 아프기 때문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내 마음은 조금 멀어지고 그 화살은 나를 꿰뚫지 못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이 나에게 던진 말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은 바위와 같아서 바람 앞에서도 미동조차 하지 않는다. 세상에는 사람이 던진 말로 상처받고 잠 못 이루는 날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그 말들을 전부 붙잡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말이 지나가게 두세요. 그 말이 닿지 않는 곳에 당신의 마음을 두세요. 그때부터 당신은 누구의 화살에도 다치지 않는 자유로운 사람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렇게 자유로워진 내 마음을 어떻게 평온하게 유지할 수 있을지 부처님의 지혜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다섯 번째, 화내는 사람과 현명하게 거리 두기. 누군가 내게 화를 낼 때 마음이 아프고 당황스럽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현명한 거리 두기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모든 관계가 가까워야 좋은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거리를 두는 것이 내 마음을 지키는 가장 큰 지혜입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질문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화내는 사람을 피하고 싶지만 가까운 사람이라 그럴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람과 마음의 거리는 물리적인 거리보다 더 중요한 법이다. 마음이 가까워지지 않는 사람과는 잠시 거리를 두어라. 그 거리는 냉담함이 아닙니다. 상대를 미워하거나 배척하는 마음이 아니라 내 마음을 지키기 위한 공간이다. 가령 가족이나 이웃이 화가 나서 나에게 말대꾸하거나 심지어 모욕적인 말을 할 때도 항상 가까이 있으면 내 마음만 상처받고 힘들어집니다. 그럴 때 마음을 조금 떨어뜨려 놓고 상대의 말이 내 안까지 침범하지 못하게 하세요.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 강물이 흘러도 제자리의 돌은 흔들리지 않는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그 어떤 분노도 너를 넘어뜨릴 수 없다.
사람에게서 거리를 둔다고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내 마음을 지키고 관계의 건강함을 유지하기 위한 지혜로운 선택일 뿐입니다. 여러분도 가까이 있어야 할 사람과 거리를 두어야 할 사람을 현명하게 구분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나를 사랑하는 첫걸음이며 삶을 편안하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다음은 마음을 평화롭게 지키는 방법을 부처님 가르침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섯 번째, 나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기. 나를 지키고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려면 무엇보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것이 가장 큰 자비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어떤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나는 늘 남을 먼저 생각하고 좋은 사람이 되려고 애쓰는데도 마음은 점점 지쳐갑니다. 어떻게 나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부드럽게 대답하셨습니다. 너 자신을 돌보지 않으면 다른 이를 돌볼 힘도 생기지 않는다. 마음의 그릇이 가득 차 있어야 물을 나눌 수 있는 법이다. 우리는 종종 남을 위해 애쓰면서 정작 자기 마음은 소홀히 합니다. 내가 진심으로 편안하지 않은데도 미소를 지으며 참는 날들이 쌓이면 마음의 병이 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무가 뿌리를 잘 내려야 푸른 잎이 무성할 수 있듯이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깊어야 타인에게 진정한 사랑을 줄 수 있다. 지금 이 순간 나에게 부드러운 말을 건네보세요. 수고했다, 괜찮다, 너 자신을 더 아껴라. 그것이 바로 자비의 시작입니다. 나를 사랑하고 돌보는 일은 결코 이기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내 마음의 평화를 심어주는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평화를 잃지 않는 자가 진정한 행복을 얻는다. 나 자신을 따뜻하게 품어주세요. 오늘 이 시간을 들으며 나를 향한 작은 사랑과 관심을 스스로에게 선물하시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 화내고 욱하는 사람이 이 한마디면 꿀먹은 벙어리 된다. 누군가 화를 내며 욱할 때 우리는 당황하거나 겁을 먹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에 단 한마디가 상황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화가 나는 마음을 마음의 불꽃이라고 비유하셨습니다. 그 불꽃이 커지면 우리와 주변 모두를 태워버릴 수 있습니다. 어느 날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화내는 사람에게 어떻게 대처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그들의 마음 속에 불이 얼마나 뜨거운지 느껴보라. 그 불꽃을 진정시키는 것은 강한 반격이 아니라 부드럽고 깊은 이해이다. 그래서 화난 사람에게 한마디로 꿀먹은 벙어리처럼 만들 수 있는 말은 바로 나는 당신을 이해합니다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그들의 불꽃을 끄는 차가운 물이 아니라 따뜻한 비가 되어 마음을 적십니다. 그들이 자신이 느끼는 고통과 분노가 이해받는다는 것을 느끼면 자연스레 화는 잦아듭니다. 우리도 일상에서 이해와 공감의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누군가와 마주할 때 그들의 감정을 먼저 헤아리고 한마디의 깊은 이해로 평화를 만드는 연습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한마디가 분노를 잠재우고 관계를 회복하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화내고 욱하는 사람 앞에서 단 한마디로 상황을 바꾸는 지혜를 나누었습니다. 누군가 분노할 때 그 마음속 불꽃을 끄는 것은 세차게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해와 공감의 따뜻한 한마디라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우리 모두는 때때로 화나고 상처받으며 그 감정을 다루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더 깊은 자비와 지혜가 필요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마음을 열고 서로를 이해하는 순간 우리는 진정한 평화에 한 걸음 더 다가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관세음보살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에게 지혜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모두가 평화롭고 따뜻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